안녕하세요. 픽시 잠깐 픽시가 너무 흙더미가 돼가지고 나와가지고 씻겨주고 있어요. 이거 동물학대 아닙니다.
픽시 한번 얼굴을 <laughs> 당연하지. 온수목욕이에요. 잠깐만, 자꾸 얼굴을 내밀기가 부끄러운가 봐.
이렇게 좀 씻어주고 있어요. 저번에도 했잖아.
어, 많이 먹여가지고 지금
똥꼬.
굉장히 귀찮은 표정이네요.
픽시가 픽시가 지금 흐물흐물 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.
자꾸 이쪽을 보기 싫어하지만 짜잔!
또
우리 픽시 동석이에요.
픽시 동석이에요.
할 말 있니? 한마디만 해볼래?
이...
귀여워.
으...
어이! 싫은가 봐요. 부끄럽대요.
뭐 얘도 감정이 있네. 야 머리 따게 해야겠다. 아! 약간 아, 아니 엄마 찍지 마 아직.
<laughs> 어, 깜짝이야. 어.
어, 아직 아직 아직. 줘볼까요? 어이씨.
아까 먹이를 좀 많이 먹긴 했어요.
무서워. 아니 이거 갑자기 이 뚱, 아니 이 땡, 아니 뭐라고 해야 돼? 아니 뚱뚱한 몸, 아니 통통한 줄, 아니 계속 뱃살만 많은 게 어떻게 이렇게 잘 뛰는 줄 몰랐네요.
통통이.
진짜 개구리인데.
어, 자꾸 안 오려고 그래, 엄마한테. 도망갈라 그래.
픽시야 제발 또 뛰지 마.
어, 이쪽으로 봐봐.
도망가.
이쪽으로 와봐.
입만
아, 귀여워. 바로바로 수컷이에요.
너무 귀여워요.
수컷 당첨. 이제 머리만큼 큰데요.
잠깐만요.
우와! 이쪽으로 왔네. 안녕, 동석아. 내 손은 물면 안 돼.
귀엽죠?
흥! 흥! 그래봤자 너의 통실통실한 배와 엉덩이는 다 보인다.
라라라라.
아우, 지저분해. 이렇게 하지 마요.
오씨, 나도 또 뛰려고?
가까이 왔어요.
어, 길게 찍자. 어. 아, 귀엽죠?
오! 오, 날 봤어. 와!
독일 탈출했어. 아야, 가지마.
탈출했어요. 어디로 가려고?
안 돼.
응, 안아서 넣어줘.
안 돼.
두 손, 아!
와!
두 손으로 넣어.
아이고, 우리 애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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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갈라 그래.
아! 오케이, 아, 아프겠다.
우와, 근육 봐, 근육 탱탱.
어. 아이고, 아, 땡글, 아, 땡글이가 아니고. 아, 동서가 안 돼.
그래, 너 목욕해야 돼.
화장실에서 이따로 놓으면 안 되겠어.
바로 넣어줄게.
너 이렇게 해볼, 해버릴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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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면 안 돼. 깜짝 놀랄 수도 있어. 이제 집에 넣어줄까요? 어때요?
너 주겠습니다.
이제, 네.
잠깐만, 잠깐만요. 땡, 동서가 좀 움직여. 아이! 아니, 진짜 갑자기, 얘가 갑자기 흥분해졌나봐요.
무서워하지 말아요. 그게 아니라 도망, <laughs> 엄청 뚱뚱해.
또, 오, 예. <laughs> 계속 뛰네요. 역시 개구리답군.
아니, 뛸 수 있어. 몸이 그렇게 무거운데?
또.
어, 사람처럼 걸어다녀.
아니, 얘 왜 이렇게. 어, 와우, 아프겠다.
어디로 들어가는 거야? 어!
아니, 동서가 제발 오늘.
<laughs> 집으로 갈 시간이에요. 우리 첫째 동석이 넣어줄 수 있겠어요?
아직 찍지 마. 예? 엄마, 아직 찍지 마.
알았어. 자, 이제 집에 넣어주고 있습니다. 물 흘리면 안 돼요.
잠깐만, 이 똥 싸는 건.
저거는 아빠한테 일단, 어!
아이고, 미지. 어!
어!
또 뛰어!
어! 아, 빨리 넣어줘야 될 것 같아.
오예, 떨어지면 망했어.
아, 안 떨어지게 잘해.
그래서, 어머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안, 한 번에 쇽!
픽시.
한 번에 쇽! 한 번에 쇽!
이렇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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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잠깐만.
아니, 한 번에 쇽! 아니, 아니, 거기 있으면 더 어려울 것 같은데?
픽시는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 이렇게 해가지고 픽시! 이렇게 하나?
픽시 집은 무거워.
픽시 집.
엄마가 해?
응.
에이, 아니, 못할 것 같아.
왜?
어, 좀, 얘는, 좀, 한 번에, 와!
우락부락, 우락, 와!
야!
와, 또 튀어!
픽시 이러면 안 돼.
제발 시청자들에게, 시청자들에게 실망시키지 마!
집에 가서 쉬게 해준다고. 무슨 실망?
응? 이, 오이씨, 나한테 다 보내.
어,
저 혼내는 거야?
우리 픽시는 한 몇 년 됐지?
몇 년이 아니고.
얼마나 됐을까?
어, 얘는 지.
픽시, 픽시 굉장히 표정이 불편해요.
아이고.
정말 귀찮고.
아,
어어어! 어, 어, 사람처럼.
이거 무서워라.
사람처럼. 어, 우리 픽시의 엉덩이도 볼까요?
픽시야, 너 이러면 안 돼.
픽시의 근육질을 보세요.
근육이 아니고 살인 것 같은데?
<clears throat> 그런가?
부리.
아니, 손 먹을 수도 있어.
픽시 샤자네요.
요 포즈가 이뻐가지고 한번, 어, 또 여기 보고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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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<laughs> 핸드폰 좀.
이 포즈가 예뻐가지고. 왜 핸드폰에 관심 있어?
엄마. 너 핸드폰 할 수 있니?
아니, 뭐.
어, 이 핸드폰 어려운데 너 할 수 있겠나? 어, 왜?
우와, 야, 야.
아니, 계속 거인처럼 계속 걸어다녀.
우와, 야. 진짜 거인 같아. 왜 저렇게 걸어다니지? 점프도 안 하고?
왜?
우와, 야, 야, 야.
<laughs> 아니, 아니, 거기 가지 마.
우와!
와!
가지고 와봐. 픽시가 넣자마자 결국 엄마의, 엄마가 뭐지? 위생캡, 아, 뭐야. 장갑 끼고 넣었고요. 자, 물 가른 거 넣어줘.
자, 맛있겠지만 이것도 안.
잘했어. 고마워. 깨끗한 거.